rpm 고등수학하 백십삼 쪽에 있는 어, 칠백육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삼백육십의 양의 약수 중 짝수의 개수를 A라고 하고 오의 배수의 개수를 B라고 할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, 일단은 이 삼백육십의 소인수 분해를 해보도록 하죠. 삼백육십은 어, 사, 구, 삼십육이잖아요. 사, 구, 삼십육에다가 십을 곱한 거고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그리고 여기 이하고 오하고 곱한 거니까 이가 세 개, 삼이 두 개, 그리고 오 하나 이렇게 되겠죠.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어, 약수의 개수 이런 거 구할 때 여기 위에 있는 거에다가 더하기 일 한 다음에 곱하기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짝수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짝수면은 반드시 이의 배수라는 얘기죠. 그러면은 이를 반드시 갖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는 하나 갖고 있다고 치고, 그러면은 이의 이 승이 될 거고 삼의 이 승, 그리고 오 이렇게 얘네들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에다가 더하기 일 한 거니까 삼, 이에다 더하기 일 한 거니까 삼, 여기는 일인 거죠. 일에다가 더하기 일 한 거니까 이, 그래서 삼, 삼, 이 다 곱하면 몇이다? 열여덟. 그래서 A가 열여덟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의 배수의 개수를 B라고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오를 이미 갖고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럼 여기서 오를 이미 갖고 있으니까 오를 빼면은 이의 삼 승이랑 삼의 제곱 이것까지만 남겠죠. 그러면은 이 삼 승에다가 하나를 더해준 거니까 사가 될 거고요. 여기다가도 하나 했으니까 삼, 그래서 사, 삼, 십이. 십이가 바로 B가 되겠죠. 지금 질문에서 A 빼기 B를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열여덟에서 십이를 빼서 육이 된다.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.